안녕하세요. GTA 아리랑입니다. 한 주간 블루제이스의 크고 작은 소식을 전해드리는 주간 토론토 블루제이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주도 토론토는 부상 소식을 피할 수가 없었는데요. 많이 알려진 대로 스프링어의 ILO의 복귀와 알레한드로 커크가 60일로 빠지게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그 밖에도 여러 선수들이 부상으로 팀을 이탈하고 있습니다만 이는 토론토뿐만 아니라 모든 팀들이 겪고 있는 문제라서 많은 언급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83번의 선수 교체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오늘 복귀하는 네이트 피어슨을 제외하고 말이죠. 이런 와중에 부상에서 복귀한 선수들도 있어서 불행 중 다행이었습니다. 먼저 류현진 선수가 부상자 명단에서 나와서 이곳 시간으로 5월 6일 목요일 오클랜드전에 선발 출전했었습니다. 5이닝 4실점으로 ERA는 3.31로 높아졌고요. 100%의 컨디션이 아니었는지 투구 내용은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팀의 타선이 폭발하면서 팀은 10대4로 승리하고 류현진 선수도 어쨌든 시즌 2승을 올리고 이번 시즌 성적을 2승 2패로 만들었습니다. 이번 주 이곳 팬들과 언론에서 크게 기대를 하게 될 소식인데요. 토론토 최고의 유망주 네이트 피어슨이 메이저리그에 복귀합니다. 찰리 몬토야 감독은 스프링 트레이닝에서 사타구니 쪽의 부상으로 메이저리그에서 시즌을 시작하지 못한 피어슨이 여기 시간으로 일요일 휴스턴을 상대로 선발 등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피어슨은 지난주 트리플 A에서 이번 시즌 처음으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일요일 경기는 특히 휴스턴의 그레인키와의 맞대결이라서 피어슨의 복귀도 궁금하지만 경기도 많이 기대가 되네요. 토론토는 올 시즌 선발진의 부상으로 인한 붕괴로 현재까지 불펜에서 49%의 이닝을 소화하고 있어서 네이트 피어슨의 합류는 정말 사막의 오아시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휴스턴과의 1차전에서 종아리 근육 1단계 염좌 진단을 받은 도리스마저 부상자 명단에 오를 가능성이 높아진 상태라 더더욱 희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조지 스프링어의 조기 복귀로 문제가 발생한 토론토로서는 부상자들에 대한 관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서 네이트 피어슨 역시 조기 복귀가 아니냐는 말들이 나오고 있지만 결과는 내일 등판 후에 알게 되겠습니다. 팀의 많은 부상 소식에도 그리칙, 세미언 그리고 젠슨 <laughs> 팀 타선의 활약으로 이번 주 승률을 5할로 계속 잘 버텨주고 있어서 토론토는 시즌 성적 17승 15패로 아메리칸 리그 동부에서 보스턴 다음으로 2위에 위치하며 와일드카드 순위에서도 클리블랜드 다음에 두 번째 자리를 잘 지키고 있습니다. 뉴욕 양키스도 시즌 초와 다르게 점점 무섭게 치고 올라오는데요. 그래도 토론토의 아이들이 대견합니다.
이번 주 블루제이스의 주간 MVP를 뽑으라면 타선에서 큰 활약 중인 그리칙과 세미언 중에서 뽑고 싶은데요. 개인적으로는 랜덜 그리칙과 세미언에게 공동으로 주고 싶습니다. 스프링어가 빠진 상황에서 중견수로 외야진들을 잘 이끌고 있고 타석에서도 많은 적시타를 터뜨리면서 팀을 위기 상황에서 구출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지난 류현진 선수가 등판한 경기에서도 홈런을 포함해 5개의 RBI를 만들어냈고 말이죠. 물론 세미언도 친정팀 오클랜드를 상대로 큰 활약을 했고 특히 어제 휴스턴전에서도 3점 홈런으로 팀을 승리로 이끌었고요. 모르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오늘 피어슨이 등판해준다는 가정하에 월요일은 휴식이 있고요. 팀의 변화가 없다면 류현진 선수는 5일 휴식 후 수요일쯤에 애틀란타 원정 경기 2차전에 등판을 할 것 같군요. 오랜만에 류현진 선수의 타격하는 모습도 볼 수 있겠네요. 애틀란타가 지난번 토론토와의 원정 경기에서 3연패를 한 후라서 이번 홈에서 이를 갈 것 같은데요. 류현진 선수에게는 쉽지만은 않은 경기가 예상됩니다. 그리고 어제 경기에서 재미난 모습이 보였는데요. 휴스턴의 과거 행적 때문에 전날 약간의 의문이 남았던 카를로스 코레아가 스트리플링을 상대로 쳐낸 홈런 때문이었을까요? 이날 데니 젠슨이 투수가 던지기 전에 포수 글러브를 투수와의 사인과는 전혀 엉뚱한 방향의 위치를 시키고 투수의 피칭을 받아내는 모습이 연출되었습니다. 글쎄, 아직도 메이저에서 사인 조작이 계속되고 있을까요? 정말 언제까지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의심들이 야구계에서 빨리 사라졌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토론토는 어제 휴스턴의 강투수 하비에를 상대로 8대4로 승리를 했는데요. 스티븐 매츠가 2연패 이후 5회 승리 투수가 되어 시즌 5승 2패가 되었습니다. 카반 비지오는 휴스턴의 레전드인 아버지 크레이그 비지오와 어머니 앞에서 홈런을 터뜨리면서 어머니 날인 이곳에서 효도를 했습니다. 토론토는 네이트 피어슨이 등판하는 일요일 경기에서도 승리해 휴스턴전 시리즈를 winning 시리즈로 만들고 싶어합니다. 마지막으로 토론토 블루제이스는 결국에 작년과 마찬가지로 버팔로에 위치한 세일런 필드를 임시 홈 경기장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올 시즌 내에 토론토 로저스 경기장에서 홈 경기를 치를 수 있을지는 아직도 미지수입니다. 여기 사는 저로서는 매우 답답하네요. 네, 지금까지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한 주의 소식을 짧게 담아봤습니다. 좋은 한 주들 되시고요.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